오늘은 이 아쿠아수를 어, 지금 하우스 사백 주만 줍니다. 어, 왜냐면 지금, 지금 인산 때문에 주는 건데요. 어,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거기에 일 점 오 마그네슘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미량요소들이 다, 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여기는 제가 하우스 안에는, 어, 조금만 줄 거기 때문에, 어, 백 그램만 줍니다. 백 그램. 오백 밀리리터 통에, 어, 백 그램만 주고요. 그리고 물로 이제 관주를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이렇게 소리가 시끄러운 것은 물로 관주를 해주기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어떻게 주냐면은 여기 오 톤 물통에서 우선 육 분을 먼저 물을 관주를 합니다. 그래서 육 분 관주하고 난 뒤에 다시 저기 밸브를 잠그고요. 그리고 여기 약통에서, 어, 다시 이제 삼 분을 줍니다. 삼 분을. 어, 바로 주진 않고요. 육 분 주고 한 오 분 쉽니다. 그 물이 스며드는 시간을 주고요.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삼 분을, 어, 약을 줍니다. 지금 물이 오백 리터만 들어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렇게 주고 난 뒤에 다시 오 분을 또 쉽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육 분을 또 물을 또 줘요. 자, 여기는 하우스 고추인데요. 어, 지금 작업 중이긴 한데 계속, 어, 작업은 하고 있는데 Y자로 줄을 띄웠습니다. 어, 보시면은 Y자로 띄워 가지고 약간 벌려줬어요. 어, 강하게는 아직 안 벌리고, 그리고 여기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띄워놨어요. 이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지금 해놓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도, 어, Y자로 이렇게 벌려줬는데, 나머지는 아직 이제 이 단은 멀었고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오늘 물을 관주를 하는데, 제가 왜 여기 일 대 일 대 일에, 어, 관주 비율을 주냐면은, 어, 이건 다 농부님마다 다 다릅니다. 그, 그 밭마다 다 다르니까, 어, 참고만 하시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퇴비만, 여기 안에 퇴비만 넣었어요.
어, 퇴비를 조금 많이 넣긴 했는데 퇴비만 넣었기 때문에 어, 얘네 고추들이 다른 영양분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퇴비 속에 영양분이 있긴 해요. 하지만 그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추 복합비료라든지 그런 걸 안 넣기 때문에 저는 관주용 비료로 계속 밀어줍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기 인산을, 인산 때문에 계속 인산을 줘요. 왜 인산을 주냐면은 인산의 역할이 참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역할을 해요. 어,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중요한 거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 고추들이 첫 번째 이제 인산을 주면은 이 인산이 뿌리 생육에 관여를 합니다. 근데 초기에 얘네 이제 그 인산이 어, 밭에 이제 미끄럼으로 어, 구용성 인산을 뿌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연히 뿌려야 됩니다. 저는 이제 그 구용성 인산을 안 뿌렸기 때문에 어, 인산을 관주용 비료로 계속 줍니다. 이 초기에 이 얘네들 뿌리 생육에 관여하는데 어, 저는 고추 정식할 때도 인산을 조금 줍니다. 왜냐면은 어, 얘네들이 뿌리가 어, 인산은 어, 이 흙 자체에서는 이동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동을 잘 못하기 때문에 어, 인산을 수용성으로 주어야 어, 얘네들이 뿌리가 어, 쉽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수용성 인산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정식을 하고 수용성 인산을 뿌리에 주면은 어, 고추 자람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도움도 주고. 그리고 둘째는 어, 저온에 대한 저항성을 높여줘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저 일찍 정식을 하는데 어, 그러면은 어, 이 인산이 어, 이 저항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서리와 냉해 피해에 어, 약간 어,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도 마찬가지죠. 튼튼하게 키우면은 튼튼하게 자란 아이들이 감기도 잘 안 걸리고 하는 것처럼 고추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를 내리는 게 최고의 목적이죠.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뿌리를 잘 내려야 됩니다. 고추는 뭐니 뭐니 해도. 그러면은 그 다음은 쉽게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꽃분화에 관여를 합니다. 얘네들 지금 이제 어, 보시면은 꽃이 계속 분화가 되잖아요. 이, 그, 예, 고추들은 끊임없이 분화가 됩니다. 여기 보면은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방아다리에 고추가 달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 방아다리, 그리고 여기 세 번째, 가끔 네 번째까지 이렇게 이제 고추가 달린 부분이 있습니다. 벌써 고추가 이렇게 네 번째까지 어, 달리기 시작하는데, 이 꽃눈 분화에, 꽃 분화에도 관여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이 고추들이 튼실하게 자라는데 어, 이 세포 분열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구용성 인산을 안 넣었기 때문에, 구용성 인산을 넣으신 분들은 어, 고수분들이고요. 그 만약에 구용성 인산을 넣지 않은 분들은 저처럼 이 수용성 인산, 물에 잘 녹는 인산이 있어요. 어, 농협 농자재마트에 또 파니까, 어, 그래서 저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아쿠아솔을 이용해 가지고 농협에 있는 것만 그냥 어, 물에만 잘 녹고 찌꺼기만 안 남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그래서 이제 저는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르게 초기, 중기, 후기에 맞춰 가지고 인산도 꾸준히 줍니다. 이 수용성 인산만 이렇게 가능해요. 왜냐면 구용성 인산은 이 밭에서 육 개월 동안 이 인산은 이동을 거의 일, 이 센티미터 밖에 못합니다. 인산 자체가 이동을, 이동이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인산을 먹냐면은 뿌리가 그 인산이 있는 곳으로 뿌리가 뻗어 나가서 인산을 먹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인산을 잘 수용하지 못하는데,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그냥 수용성 인산을 주면은 물이 그대로 갑니다. 뿌리 쪽으로. 그래서 인산을 어, 고추가 조금 쉽게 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인산이 만약에 결핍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초기 성장이 저해가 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네들 뿌리 생육에 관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빨리 못 뻗어 나와서 그 생육이 어, 장애를 받아요. 그래서 고추가 성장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산 공부도 좀 많이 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질소질 비료는 많이 주는데 인산에 대해서는 공부를 잘 안 해가지고 인산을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공부를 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고추잎이 자주색으로 변합니다. 네, 그런 경우는 좀 많이 드물고요. 그리고 이제 셋째는 고추가 오래도록 녹색으로 남아있고 붉게 변하는 게 늦습니다. 어, 물론 어, 고추 그 품종에 따라서 다르지만 우리도 우리 고추가 조생종인데 남들은 다 익었는데 우리 고추가 안 익는, 안 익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같은 조생종일 때 얘기하는, 얘기하는 건데, 어, 우리 고추도 조생종인데 고추가 늦게 익는다 그러면은 인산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초기에 바짝만 할 때 구용성 인산을 안 넣었을 경우에는 어, 수용성 인산이라도 줘야 됩니다. 그래야 고추가 먹고 붉게 어, 변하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넷째는 이 인산이 부족하면은 고추가 형성되지 않거나 불량해집니다. 불량 고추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고추를 주고요. 그 원래는 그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오백 밀리리터 통에 일 킬로그램를 넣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정량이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이제 처음에 줄 때에는 오백 밀리리터 통에 어, 백 그램만 넣습니다. 백 그램. 십분의 일을 넣죠. 그렇게 해가지고 물 줄 때, 관주할 때 그냥 조금 조금씩 계속 주는 겁니다. 그건 저 따라서 무조건 하라는 하지 마시고요. 자기 밭에 맞게, 자기 고추에 맞게 해야 됩니다. 어릴 때랑 조금 컸을 때랑 계속 그 양이 달라집니다. 그때 그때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 고추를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어, 남 따라서 키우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방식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관주를 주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인산이, 인산이, 어, 엄청나게 중요한데, 그 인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고추를 잘 키우시기를 바랄게요.